김용빈이라는 이름이 최근 트로트계에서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다채로운 음색과 안정된 가창력, 게다가 팬들에게 늘 진솔하고 따뜻한 태도로 사랑받아온 그가 뜻밖의 난관을 맞닥뜨렸다는 소식인데요. 다름 아닌 소속사의 재정난으로 인해 신곡 뮤직비디오, 엠브이, 제작비가 급격히 줄어들 위기에 처했고, 이로 인해 제작 수준이 지나치게 낮아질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된 겁니다. 그 소식을 들은 김용빈은 대노했고, 그가 어떤 방식으로 이를 해결하려고 하는지 팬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소속사 측은 자금 사정이 극도로 악화된 상태라며 엠브이의 예산을 크게 투입하기가 어려운 상황이라고 내부에 고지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최소한의 비용으로 대충 만들자는 분위기가 돌자 김용빈이 이를 접하고 매우 분개했다는 것이 관계자의 전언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평소에 노래와 무대는 장난이 아니라 완성도 높은 예술이라고 강조해왔기 때문이죠. 팬들을 쉽게 실망시키는 결정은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것이 김용빈의 일관된 태도입니다. 실제로 김용빈은 소속사 고위 관계자들에게 내가 언제나 최상의 무대를 보여주려고 노력해왔는데 이번에 졸속으로 엠브이를 찍으면 팬들이 느낄 배신감은 어떻게 할 거냐며 강하게 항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돈이 없다면 차라리 발표 시기를 늦추더라도 음악의 가치를 훼손할 수는 없다는 강경 발언도 쏟아냈다고 하니 그의 예술적 소신이 얼마나 뚜렷한지 실감하게 됩니다. 하지만 김용빈은 단지 화만 내고 끝내는 게 아니라 나름대로의 해결책을 직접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예컨대 차량 협찬 대신 본인이 쓰는 자동차를 카메오처럼 활용해 비용을 줄이고 의상도 새로 맞추지 않고 자신이 가진 무대 의상들을 재활용하겠다라며 실질적인 대안을 내놓은 거죠. 또한 촬영 장소 역시 별도 대여를 하지 않고 본인 집이나 주변 지인을 통해 해결하겠다는 아이디어도 밝혔다는 후문입니다. 이런 김용빈의 태도에 소속사 직원들도 역시 아티스트가 예술에 대한 열정이 대단하다라며 호의적으로 반응했다고 합니다. 당연히 제작비를 낮추기 위해 다른 기업이나 브랜드의 협찬을 받는 방안도 활발히 논의 중이라고 해요. 만약 협찬이 제대로 이뤄진다면 어느 정도 품격 있는 영상을 뽑아낼 수 있을 테니 그도 좋고 소속사도 윈윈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이미 몇몇 업체와 긍정적인 대화를 나누고 있다고 하니 머지않아 김용빈의 신곡 엠브이가 훌륭한 협찬을 얻고 제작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왜 소속사가 이토록 궁지에 몰렸을까요? 구체적 사정이 공개되진 않았지만 업계는 코로나십구 영향과 여러 투자 실패가 겹쳤다는 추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어쨌든 김용빈으로서는 최악의 상황에서도 음악적 완성도를 지키기 위해 직접 방법을 모색하고 있으니 팬들에게는 오히려 그의 진정성이 더 크게 와닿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말로 노래를 사랑하는 가수구나 하고 다시금 느끼게 된다는 의견이 팬카페에서 쏟아지고 있으니까요. 한편 이와는 별개로 트로트계 전반에서는 또 다른 흥미로운 뉴스가 돌고 있습니다. 바로 트로트 거장 김준수가 제이와이피 박진영 회장으로부터 극찬을 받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요즘 한류가 전 세계 음악 시장을 휩쓸고 있다 보니 케이팝이 아닌 케이트로트 또한 해외에서 관심을 받고 있는데 김준수는 그 흐름의 선봉에 선 인물 중 하나라는 게 전문가들의 평입니다. 박진영 회장은 김준수의 보이스가 굉장히 매력적이고 멜로디만 들으면 따라하게 될 정도라며 특히 트로트 장르를 해외 관객들에게도 충분히 먹힐 가능성이 큰 음악이라 호평했다고 하네요. 이미 국내에서는 김준수가 꽤 오랜 시간 히트곡을 선보이며 독보적인 무대 매너와 정통 트로트 감성으로 입지를 탄탄히 다졌습니다. 그런데 박진영처럼 국내 최고 수준의 엔터테인먼트 인사가 해외에서도 통할 재능이라고 공공연히 말한 건 단순한 칭찬 이상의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트로트가 세대 교체를 넘어 글로벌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다는 신호탄으로 받아들일 만하니까요. 사실 젊은 아티스트들이 트로트의 현대적 감각과 다양한 장르 요소를 접목해 팝, 힙합, 알앤비 등과 자연스럽게 융합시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김준수도 그런 흐름 속에서 전통 트로트의 맛은 살리되 신선한 편곡과 퍼포먼스를 결합해 젊은 세대와 해외 팬들도 마음을 열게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인지 그는 대규모 음악 페스티벌이나 국제 행사에도 초청을 받고 있고 국내외 팬덤을 빠르게 쌓아가고 있답니다. 박진영의 김준수라는 사람, 대단하다는 말은 국내 엔터 시장에서 큰 무게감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또 다른 기회의 문을 열 수도 있겠죠. 적어도 트로트가 과연 한류 동력으로 쓰일 수 있을까? 라는 질문에 충분히 가능하다. 김준수 같은 사례가 있으니까라는 답변을 제시하는 셈이니까요. 그리고 그만큼 김준수 역시 국내외 활동 범위를 확장하려는 데 박차를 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김준수의 성공 스토리는 단순히 한 가수의 자랑거리가 아니라 우리 전통음악의 영역이 해외로 뻗어나가는데 어떤 가능성을 열었느냐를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전통 트로트가 과거 어르신들의 음악 정도로만 여겨졌다면 지금은 젊은 아티스트들이 적극적으로 리메이크나 장르 혼합에 도전해 과거와 현대를 잇는 다리가 되어주고 있죠. 팬들도 훨씬 다양해져서 국경이나 세대를 가리지 않는 분위기가 자리 잡았습니다. 이쯤 되면 자연스레 떠오르는 그림이 있습니다. 만약 김준수와 김용빈 두 사람의 협업이 이뤄진다면 어떨까요?
이미 각자의 영역에서 뛰어난 재능을 인정받고 있지만 한 명은 소속사 재정 문제로 엠브이 제작 난관을 겪고 있고 다른 한 명은 해외에서도 통할 트로트 스타로 인정받고 있으니 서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부분도 많아 보입니다. 물론 지금은 전혀 다른 이슈로 각각 화제에 오르고 있지만 트로트 팬 입장에선 둘이 같이 작업하는 날도 오면 좋겠다는 상상을 해볼 만합니다. 정리하자면 최근 트로트계에는 두 가지 핵심 뉴스가 떠오릅니다. 하나는 김용빈이 소속사의 어려움을 돌파하기 위해 의연하고도 창의적인 방식으로 엠브이 제작을 추진 중이라는 소식이고, 다른 하나는 김준수가 박진영의 강력한 칭찬을 받으며 트로트의 글로벌 가능성을 입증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전자는 아티스트의 예술적 자존심과 신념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사례이고, 후자는 트로트 장르가 더 큰 무대로 뻗어나갈 수 있음을 시사하는 긍정적 메시지라고 할 수 있겠죠. 아마도 트로트 팬들에겐 김용빈이 이번 엠브이를 멋지게 완성해내는 동시에 앞으로도 꾸준히 좋은 노래와 무대를 보여줄 거라는 믿음이 있을 겁니다. 예산이 부족해도 예술성을 포기하지 않겠다는 그의 태도는 돈만 되는 음악이 아니라 진짜 음악을 하고 싶다는 열망을 분명히 보여주니까요. 게다가 만약 협찬 등이 성사되어 뜻밖의 좋은 기회로 이어진다면 이번 논란이 오히려 전화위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김준수 역시 K트로트의 세계적 확장에 한몫할 스타로서 눈부신 활약을 계속하리라 기대를 모읍니다. 엔터테인먼트 산업은 때로는 작은 문제나 사업 실패가 한 가수의 무대를 위협하기도 하고, 때로는 해외 시장에서의 뜨거운 반응이 전혀 새로운 기회를 주기도 합니다. 결국 중요한 건 이런 변화 속에서도 아티스트가 자신의 음악적 신념을 지켜나가는 태도가 아닐까요? 김용빈과 김준수가 각자 다른 상황에 놓여 있지만 둘 다 음악에 대한 열정이라는 공통점을 간직한 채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들이 들려줄 노래, 보여줄 무대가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시다면 계속해서 소식을 지켜볼 필요가 있겠죠. 김용빈의 신곡 뮤직비디오가 저예산임에도 불구하고 팬들이 열광할 만한 작품으로 탄생할지, 그리고 김준수가 박진영의 예감을 증명하듯 글로벌 무대에서 트로트를 알릴 수 있을지, 두 이야기는 곧 트로트가 한국 음악계 주류로 자리잡고 나아가 세계 속에 뻗어나가는 가능성을 보여줄 겁니다. 결국 트로트는 더 이상 과거 어느 한 세대만의 전유물이 아니라 젊은 열정과 창의적 접근으로 매번 새롭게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김용빈처럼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혀도 굴복하지 않고 길을 찾는 열애, 김준수처럼 전 세계에 한국 전통을 알리려는 야심, 이 두 가지가 만나면 어쩌면 K트로트라는 이름으로 또 한 번의 한류붐이 일어날 수도 있겠죠. 여러분도 함께 귀 기울여 주시고 앞으로 어떤 멋진 이야기가 펼쳐질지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